당신이 사는 곳이 당신을 말해줍니다. 늘 세상보다 앞서온 당신을 위해 그 삶의 에너지와 품격을 닮은 특별한 주거 문화를 설계합니다. 다비치가 제안하는 다이내믹 럭셔리 라이프스타일. 명품을 넘어서는 최정상의 하이엔드 주거단지. 특별한 공간에 하얀 집들이 만들어내는 다비치 리조트 빌리지의 특별함을 변함없이 앞서가실 당신께 공개합니다. 당신의 품격과 리조트의 활력, 도시의 편리함을 동시에 소유하는 블록형 타운하우스 용지. 그 귀하디 귀한 터를 고르고 다져 당신만의 격조 높은 건축미학을 구현할 최고의 자리, 다비치 리조트 빌리지입니다. 대한민국 정상의 건축가와 주거 시스템 전문가들이 오직 다비치 힐만을 위해 만든 가이드라인. 그 위에서 당신의 철학과 삶이 건축으로 형상화되고 이웃과 함께 서로의 품격과 가치를 나누는 리조트 스타일 하이엔드 village가 완성되어 갑니다. 남강 수변공원의 여유와 활력을 공유하는 진주 다비치 리조트 빌리지 아테네. 진주 혁신도시의 광역도로망과 교통망을 누리는 최적의 자리입니다. 지중해에 산토리니를 옮겨놓은 듯한 다비치 리조트 빌리지 산토리니. 생기율 자연공원의 생명력. 자연지형에 순응하는 세계 수준의 단지 설계로 진주의 새로운 자부심이 될 최고의 자리입니다. 천혜의 요새였던 진주성에서 영감을 얻은 단지 옹벽을 시작으로 입주민들의 프라이빗 라이프를 보호하기 위해 설계된 첨단 보안 인프라와 시스템은 사는 것만으로도 자부심이 되는 완벽한 관리를 실현합니다. Top class 곽희수 건축가가 설계하는 다비치 블루존 클럽은 입주민 간 교류와 소통을 위한 고품격 커뮤니티 공간으로 블루존 파워11 실현의 중심이 되어 누구나 함께하는 행복에너지 가득한 곳이 될 것입니다. 배려와 봉사로 지역사회에서 존경받는 진정한 하이 클래스 문화를 만들어 향기나는 마을에서 자라는 아이들의 참된 삶을 살아가는 디딤돌이 될 것입니다. 누리고 싶은 모든 것을 더 쉽게 누리고 닿고 싶은 모든 곳에 더 빠르게 닿을 수 있는 진주혁신도시의 중심.
그곳에서 기품 있게 빛나는 단 하나의 하이엔드 랜드마크. 성공 그 이상의 행복을 키워 가족의 미래에 풍요를 더해줄 127세대 하이클래스 라이프 단지. 삶의 가치를 아는 당신이라면 누구나 선택할 수 있습니다. 다비치리조트빌리지. 세상을 맑고 밝게 비추는 다비치의 기업 철학과 함께 당신의 미래는 더 밝게, 더 눈부시게 빛날 것입니다. 고품격 타운하우스와 프라이빗 리조트의 아름다운 결합. 여기는 다비치리조트 빌리지입니다.